다음 장 한번 넘겨볼까요? 아, 이게 어머, 이때는 상훈이가 공놀이 했던 날이네. 공놀이 했... 김현우 고양이 자세 해주세요. 고양이 자세 이놈 자식이! 그런 거 시키지 마 임마! 왜 지랄이야! 미안해요. 아유, 이놈의 집구석은 어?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어? 어? 돼지우리야 뭐야 여기가. 아 진짜 털갈이 아니야? 짐승 털갈이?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이거 우리 상훈이가 컴퓨터로 맨날 이상한 걸 찾아보더니 켜놓고 나갔나봐. 아이고. <laughs> 어머 아이고 내, 내 정신 좀 봐. 난 인사도 못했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상훈이 엄마예요. 아이고 그 우리 상훈이를 그 좋아해 주시는 그 뭐라 그러더라? 빵 빵둥이? 빵둥이 여러분? 아, 빵 빵댕이? 빵댕이 여러분, 빵댕이들이 막 찾아와가지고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막 과일 갖다 주고 막 족발 사다 주고 통닭 시켜주고 맨날 나는 너무 고맙게 먹고 있어요. 우리 상훈이를 좋아해 주셔서 아유 고마워요. 우리 빵댕이 여러분 밥 많이 먹고 늘 엄마 말씀 잘 듣길 바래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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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우리 상훈이가 방 청소를 맨날 안 해요. 우리 상훈이가 누굴 닮았는지 지애비 닮아가지고 문을 잠그고 다녀요. 어디서 그 나쁜 버릇을 배웠는지. 밖에 나갔을 때 잠깐 이렇게 들어와서 하는데 내가 이제 지금도 몰래 몰래 들어왔어요. <laughs> 그냥 이렇게 딱 빼가지고 청소를 하고 있어요. 아니 우리 상훈이가 맨날 컴퓨터로 뭘 그렇게 막 보고 그러던데? 비밀번호가 다 걸려있네. 아무튼 아니 우리 상훈이 어릴 때 어땠는지 궁금한 빵댕이들이 아주 많다고 들었어요. 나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 상훈이랑 결혼하고 싶어하는 우리 빵댕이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열심히 키워내니까 함부로 안 줄 거예요. 상훈이 어릴 때는요, 애 업고 백화점 가면 이제 어우 네 집 딸이 이렇게 이쁘냐고 아주 보는 사람들마다 막 칭찬하고 뭐 예쁘고 막 그랬어요. 놀라지 마, 놀라지 마요. 우리 상훈이가 삼십 개월, 두세 살 이렇게밖에 안 됐을 텐데 똥도 혼자 싸고 혼자 닦고 아유 뭐 혼자 처리하고 그래갖고 나는 우리 상훈이가 천재라고 생각했어요. 아쉬운 게 하나가 있었어. 상훈이가 한글을 중학교 가서 뗐어. 중학교 가서. 모든 아이 가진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겠지만은 나는 우리 상훈이 위해서 죽을 수도 있었어요. 정말로. 어릴 때는 그렇게 말도 잘 듣고 엄마 엄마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사춘기가 좀 잘못 왔어. 사춘기가 사춘기가 어머 김택 어머니 상훈이가 티셔츠 파는데 한여름에 땀 자랑하려고 회색으로 팝니다. 혼내주세요. 우리 상훈이를 왜 혼내지? 어? 이놈의 자식아! 우리 상훈이를 왜 혼내?
아유, 그래서 사춘기가 이상하게 왔어. 그때 내가 애를 좀 잡았어. 왜냐면 엇나가면 안 되니까. 우리 엄마 마음은 또 그렇잖아요. 상훈이가 어릴 때부터 맨날 이제 공부는 안 해도 일기 쓰는 거는 탁 그렇게 해서 썼어요. 내가 뭐라고 막 말을 안 해도 막 자기 전에 씻고 나서 일기를 탁 쓰고 이렇게 가고. 근데 그게 참, 참 자랑거리야. 그게 이제 지금도 있을 텐데. 응? 여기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머, 이게 옛 생각이 이게 나네. 어? 에이, 여기 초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칠 번 문상훈이라고 적었네. 여기다가 한 이십 년 전이다. 상, 상훈이가. 아, 이때가 너무 좋았는데 이거 한번 펴볼까요? 아, 이때 상훈이가 상훈 생일날이었네. 오월 구일 날씨 맑음.
생일 파티를 롯데리아에서 했다. 불고기 버거를 열 개 시켰는데 한 명도 안 왔다. 친구들이 안 와서 슬펐다. 친구들 것까지 다 먹어야지 생각했다.
상훈아, 패스트푸드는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다고 했지?
그래서 엄마가 아홉 개 먹었다. 머리를 잡아당겼는데도 엄마는 계속 먹었다. 참 슬픈 하루였다.
<laughs> 롯데월드 가서 나는 아홉 개 먹은 적이 없어요, 여러분. 오해, 오해하실, 오해하실 텐데 아홉 개 먹은 기억이 없어요, 여러분. 미안해요. <laughs> 옛날에는 이렇게 롯데리아 가가지고 애기들 뭐, 어? 생일 파티 하면은 애기 엄마들도 와가지고 커피 마시고 그때가 정말 좋았는데 그때 물가도 싸고. 다음 장 한번 넘겨볼까요? 아, 이게 어머, 이때는 상훈이가 공놀이 했던 날이네. 공놀이. 김현우, 고양이 자세 해주세요. 고양이 자세 이놈 자식이! 그런 거 시키지 마 임마! 왜 지랄이야! 미안해요. 자, 바로 읽어볼게요. 자, 오월 십일 날씨 조금 흐림.
엄마가 사준 축구공이 차 밑으로 들어갔다. 차 밑으로 들어가기 싫어서 울었다. 엄마! 그런데 엄마가 슈퍼맨처럼 나타났다.
무슨 일이야?
엄마! 공!
공?
엄마가 차에 들어가서 공을 빼줬다.
공발을 빼! 공 빼!
그래서 참 행복했다. 우리 엄마가 최고야.
그 우리 한 거 있잖아, 대한민국 요거 했을 때 그 공이 이름이 그 피보노반가 시볼로반가 그, 그 공을 사달라고 막 맨날 쪼르는 바람에 내가 귀에 피가 나는 거야. 큰맘 먹고 한번 사줬었어요. 근데 사실은 작아 작아 작아였어, 작아. 다음 일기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참, 어머, 이날은 상훈이가 오락하던 날이었나 봐요. 오월 십일일 월요일 날씨 맑음.
태권도 갔다 오, 오다가 오락을 했다.
남자들은 무조건 다 쎄. 내 바로
근데 엄마가 데리러 와서 나를 봤다.
엄마, 뭐해?
엄마가 나를 들어서 집으로 데려갔다.
이놈의 자식이 내가 게임을 언제 알려줬다고? 너 집에 가면 엄마한테 맞을 줄 알아?
내가 엄마를 때리다가 팔이 부러졌다. 쫓아가서 엄마가 다 뺏어 먹었다.
맹맹.
엄마가 미안하다고 게임을 시켜줬다. 슬펐지만 재미있었다.
<laughs> 이때 상훈이 팔에 깁스한 게 아직도 기억이 난. 상훈이 그때 철심을 세 개를 꼽는 수술을, 대수술을 한번 했어요. 내 등을 한번 잘못 때려가지고 학원 갔다 오는 길에 문방구에서 게임을 엄청 하는 거야. 훌라후프 있고 막 돼지저금통 같은 것도 쭉 걸려있고, 그래서 밑에 아 들어있는 그 꾀돌이 그 과자 있잖아요. 그 과자를 그렇게 먹고, 우리 상훈이는 그리고 지나가다가 빈 그 깡통도 이렇게 열어서 밑에 있는 꾀돌이 막 다 찾아보고 막 그랬어요. 어머, 또 다, 다, 다음 장 읽어볼까요? <laughs> 태권도장에서 있었던 일을 썼나봐요. 상훈 태권도 다녔었거든, 어릴 때. 유월 십칠일 날씨 맑음.
오늘 태권도에서 태극 이장을 했다.
자, 자, 절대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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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야지.
그래서 조금 틀렸는데 사부님이 혼냈다.
응? 이놈 자식. 상훈이 이렇게 장난치고 그러면 돼, 안 돼?
그래서 엄마한테 다 일렀다.
아니, 누가 우리 상훈이를 괴롭혀? 어? 헉! 누구야? 너야?
엄마가 화가 나서 사부님을 때렸다.
싸움이 싸움이에요. 왜 지랄이야?
사부님은 계속 바닥에서 누워있었다.
상훈이 일로 와! 상훈이! 일로 와!
참 행복했다.
아유, 나 이때 아직도 나 정말 생생하게 기억이 나. 아주 털이 많은 사범님이 상훈이를 혼냈다길래 아주 내가 혼쭐을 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내가 이 뭐야, 내가 왕십리 꽃치마 장경자 아니야. 왕십리 왕십리 꽃치마 장경자가 그 털 많은 사범, 그 털보 그 자식, 그거 그거를 내가 한번 그래서 한번 해줬단 말이야. 내가 그때는 이제 태권도 학원에서는 도복 입고 이렇게 하고 있는 사진으로 조그마한 이제 열쇠고리를 한번 만들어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그런 거 집에 있을 텐데 혹시 그런 거 기억나시나요? 어머니, 인중 옆에 수박씨 붙었어요. 수박씨 봐라! 마영민! 왜 지랄이야! 엄마가 좀 화가 많아요. 미안해요. 어머, 코카인 뭔지 모르겠는데. 슈퍼챗 리액션? 어머, 대학교 축제 때 장기자랑으로 요거를 준비해가는 걸 같이 연습했어요. 엄마가 또 한번 딱, 어머, 지금 밑에 더 큰 게 많네? 햄버거. 어머니 목살 보니까 오늘 저녁 목살이네. 이놈의 자식아! 무슨 목살이야, 이놈아! 그래도 똑같은 그거는 그거니까. 자, 음악 주세요. <laughs> 내가 또 하면 잘하지. 왕십리 꽃치마 장경자 아니야? 그때 내가 춤사위로 내가 몇 명을 꼬셨는지 몰라. 스맨파 나가요. 스맨파가 뭔지 모르겠는데 스팸만 알고. 어머니 뭐 기름이 튀는데요. 무슨 기름이 튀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만, 이제 그만해, 그만해. 나이 먹고 나이 먹고 너무 많이 했어. 나, 나, 나도 채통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머, 또, 또 봐야 되는데 또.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어머, 여기 보면은 이게 또 이거 앨범이 있어요. 앨범. 상훈이 사진이 다 있네. 여기 어릴 때부터 있었던 사진이. 어머, 너무 이쁘다. 이때가 이럴 때가 있었는데 상훈이가 낳자마자 보면은 애가 발이 막 요만했어요. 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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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했다고 나, 나왔을 때. 하, 이럴 때가 있었는데 정말 이때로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아, 엄마 왜 남의 물건 뒤져? 아예 엄마가 치울 수도 있지. 아, 내가 알아서 치운다고. 왜 지랄이야? 안 치우잖아. 돼지우리잖아. 그딴 식으로 하면 집 나가버린다. 나가! 그다음에 저는 문상훈이고요.
저는 김진엽입니다.
빠더너스 여름 제품 출시 쇼 이 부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얼추 입어도 다 얼추 그냥 뭐 좀 비슷한 느낌의 낙낙핏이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좋아하셨던 쿨키즈 네버 다이어트. 저희 쿨키즈 네버 다이에서 T를 붙였고 쿨키즈 네버 다이어트로 했습니다. 이거 지금 이거 이거 털보씨가 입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요게 이제 제일 무난하고 딴 걱정이 없죠. 이거는 까마, 까맣고 딱 무난하고 차 밑에 들어간 공, 그거 빼내는 거, 그거를 추억하면서 만들었습니다. 문땡이가 빼꼼 이제 공을 찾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지를 입은 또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찾으, 차, 차, 찾으시는 자, 차철! 안녕하세요. 자, 요거는 이제 라지입니다. 야우, 쿨키즈 라지 아시죠?
네.
저희 이제
현- 현주님 부금은 없나요? 아, 없나요?
다 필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쨌든 쇼를 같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매 성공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이거 끊어줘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